자, 이제부터는 활용소 이야기입니다. 자, 원통골 가는 길로 사자봉을 찾아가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가난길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자, 가난길은 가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 해석 잘해야 돼요. 자, 원통골의 좁은 길로 사자봉이라는 곳을 찾아가니 그 앞에 있는 넓은 바위가 무엇이 되었냐? 활용소이 되었어라. 활용소라고 하는 연못이죠. 소자가 연못이고요. 거기다 이라고 하는 주격조사, 지금의 가가 붙어 있습니다. 활용소가 되었구나. 그 다음은 일단 한번 쭉 읽고 난 다음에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천년 노룡이 굽이굽이 서려 있어 주야에 흘러내어 창에 이어시니 풍운을 언제 얻어 삼일후를 들였느냐. 음의 이온풀을 다 살아내어 살아. 천년이나 오래 묵은 늙은 용이 굽이굽이 서려 있어서 주야 밤낮으로 흘러내려서 창에 넓고 큰 바다로 이어져 있으니 풍운을 언제 얻어, 풍운은 바람하고 구름이죠. 바람하고 구름을 언제쯤 얻어서 삼일 후, 삼 일 동안 계속해서 내리는 그런 흡족한 비를 내리려고 하느냐. 음해라고 하는 건 그늘진 절벽, 그늘진 절벽에 이온풀, 이온은 시든이란 뜻이죠. 시든 풀을 다 살려내어라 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해석을 할 때 이 안에 조금 숨어있는 것들을 알아야지 재밌어요. 천년 노룡을 제가 밑에 뭐라고 써놨냐면 화자 자신이라고 쓴 이유가 있어요. 이 용이라고 하는 존재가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얘가 수신, 물을 다스리는 신으로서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수신이 하는 것이 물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바람을 불게 하고 그리고 비를 오게 하는 거죠. 이 물이나 바람이나 비가 농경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 용이라고 하는 존재는 굉장히 믿음의 대상, 숭배의 대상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얘기냐? 정철이 활용소란 연못을 본 거야. 근데 그 연못을 보았는데 연못이 너무너무 맑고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마치 그 연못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용이 한 마리 이렇게 꿈틀꿈틀하고 있는 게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못에 있는 이 용이 밤낮으로 흘러가지고 어디까지 이어져? 바다까지 갔어요. 근데 이제 바다에서 다시 어디로 올라가? 하늘로 올라가서 바람하고 구름을 만나서 비를 쭉쭉쭉쭉 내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 비를 얻어서 비를 내리게 해서 뭐 할 거냐면 절벽에 보면 시들어가는 이 풀떼기들이 있어. 요 시든 풀들을 다 살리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 용이라고 하는 것은 정철이라고 한다면 정철이 비를 내릴 수 있는 뭐를 얻는 것, 풍운이라고 하는 건 기회를 얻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기회를 얻어서 비를 내리게 하고 싶어요. 자, 비를 내리면 여기 있는 시든 풀들, 이 사람들을 민초, 백성들을 민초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제 시든풀이라고 하는 건 백성이 되겠죠. 이 백성들을 다 살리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 일후라고 하는 거는 삼 일 동안 비가 내리면 시든풀도 살아날 것이고 그 다음에 논의 물도 가득 차서 벼도 잘 자라겠지요. 그러니까 이거는 임금의 은혜라고도 할 수도 있고 내가 좋은 정치를 하겠다, 선정을 베풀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용이라고 하는 건 정철, 그 다음 풍운이라고 하는 건 내가 선정을 할 수 있는 기회. 그래서 그 기회를 얻어서 선정을 베풀어서 백성들까지 다 살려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옛날 작품들을 볼 때 자연을 보면서 그냥 아름다움에 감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그런 이치를 보고 이것을 현실에다 실현을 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 이런 것도 우리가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그 다음을 볼게요. 마연 묘길상 앞문제 넘어지나 라고 했어요. 이 부분은 앞에서도 한번 나왔던 속도감 있는 전개에 해당하는 거죠. 자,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외나무 썩은 다리 어디까지 올라갔어? 이번에는 불정대에 올라가서 무엇을 볼 것이냐? 자, 높은 곳에서 떨어져 내리는 폭포를 구경할 겁니다. 천심 절벽을 반공 하늘 가운데 세워두고 은하수 한 구비를 촘촘하게 마디마다 버히다, 버히다는 잘라내다, 실같이 풀어서 배같이 걸어놓으니 도경 열두 구비가 내가 보기는 여럿 같구나 라고 했습니다. 이 은하수 한 구비라고 하는 건 십이폭포를 가리키는 건데요. 십이폭포가 마치 은하수의 큰 구비를 잘라낸 것 같아. 그래서 걸어놓아서 열두 개를 걸어놓았습니다. 자, 보면 뭐뭐 같이 했으니까 직유법 썼지요. 가까이에서 보면 뭐냐면 이 물 흘러내리는 게 마치 실 하나하나 같이 보이고 멀리서 보면 뭐냐면 이렇게 한 폭의 옷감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가까이서 보면 실 같고 멀리서 보면 배같이 걸어놓았으니 도경, 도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런 산수를 그려놓은 책이거든요. 그 책에서는 열두 굽이 십이 폭포라고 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여럿이야. 열두 굽이보다는 넘는 것 같이 많아 보이구나. 이덕선이라고 하는 사람 누구냐면 이태백이죠. 중국의 유명한 시인. 이 사람이 지금 있어서 다시 의논을 하게 된다면 여산이 여기 도곤, 도곤은 뭐뭐 보다라는 뜻, 비교할 때 사용하는 말, 여기보다 낫다고는 말을 못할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태백이 망여산 폭포라고 하는 그런 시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산 폭포 진짜 너무너무 멋있다, 끝내준다라고 이렇게 읊었는데 내가 지금 보니까 여산 폭포는 십이 폭포에 비하면 별게 아니야. 아무리 봐도 십이 폭포가 훨씬 더 낫다라고 하는 감탄과 자부심의 표현이 담겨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본사 일 번이 전부 끝났어요. 이제 금강산 구경은 마쳤고요. 다음부터는 동해를 구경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동해 구경 우리 같이 가요. 자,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